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께서 방송을 세우시고 종들을 보내시고 세계 만국의 주의 복음에 나팔을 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입술들이 복음에 나팔되게 하시고 자를 드러내거나 자기 의를 나타내지 아니하는 진리의 복음을 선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로마서 말씀 일 장 우리 사회자 목사님이 크게 목소리로 읽어주실 줄로 믿고 귀를 쫑긋하고 들어보시겠습니다. 자, 할렐루야. 로마서 일 장입니다. 일 절만 듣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할렐루야. 이 절은 누가 불러주시, 드, 어, 읽어주실 건지 목소리 크다고 생각하신 분. 이 절 없어요? 없으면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니라. 아멘. 삼 절 봅니다. 같이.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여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사 절 봅니다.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되셨으니
선포되셨으니, 그 다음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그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다. 믿습니까? 할렐루야. 아멘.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우리의 삶은 정말 복되고 아름답고 성령의 기름이 잘잘잘잘잘잘잘잘 머리끝서부터 잘잘잘잘 흘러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머리끝서부터 잘잘잘잘잘잘 성령의 기름이 흘러야 되는데 우리는 뭐가 잘잘잘잘 흐르냐 그러면 자기 의와 자기 자와 자기 자랑이 잘잘잘잘잘잘. 목사님, 나는 우리 목사님 노방전도에 놀랬다 그랬죠? 제가 노방전도에 아주 그냥 탁월한 능력을 가졌다고 생각했는데 우리 목사님이 노방전도 하실 때 제가 깜짝 놀라서 귀가 한번 더 크게 열렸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택정함을 입은 주의 종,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지금까지 지내왔습니다. 가진 훈련과 연단을 통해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저는 크게 아주 되게 큰 학교를 두 군데 나왔다 그랬죠? 연고대. 할렐루야. 연고대를 나오면서 사십 년 광야길을 거쳤습니다. 저는 목회를 사십 년 광야길을 마쳤습니다. 그동안에 사십 년 광야길을 걷는 동안에 연고대를 다 거치고 연고대 졸업장을 받았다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이 아, 우리가 다 지금 연고대생이네 그러더라고요. 맞습니다. 연고대 훈련생들이죠. 어떤 목사님이 말씀하셔. 제가 연고대를 나왔다 그러니까 와, 저 목사님 시골 여수 감밭에서 감 따고 그런다면서 언제 연고대를 나왔을까? 설교 마치고 내려오면 내가 꼭 한번 물어봐야겠다. 자기는 연대 나왔으니까 어찌 고대까지 나왔냐고. 자기는 연대만 나왔는데 어찌 고대까지 나왔냐고. 그래서 목사님도 연고대 출신이십니다 그랬더니 아, 그때서 조금 귀가 열려서 알아듣고 아, 그랬습니까? 그 말씀입니까? 세상 가방 끄는 학력이 짧지만은 천국 연고대로 나온 것만이 오리지널이다. 할렐루야. 천국 연고대를 제대로 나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광야 사십 리 길이 그저 걷는 것이 아니고 연고대를 거치는 과정의 관문이었더라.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던가요? 썼다가 찢어버린, 썼다가 쩍 찢어버린 눈물을 주님께 보내는 레포트. 많이 썼다가 찢었다가 주님 이렇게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많이 썼다가 찢었지만 주님은 내 종아 다시 한 번만 참아라. 다시 한 번만 결단하라. 여호수아 곁에 내가 항상 있듯이, 눈의 아들 여호수아 곁에 내가 항상 있듯이 내 종아 너 있는 곳에 내가 언제나 같이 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일 점 일억도 변명 못하고 헛소리 못하고 헛짓 못해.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왜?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우리 목사님들, 성도들 심령의 교회 세워줬습니까? 십자가 세워줬냐고요. 제 안에 성전 삼고 계시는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니까 일 점 일억도 헛소리는 못한다 그 말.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말, 그 말만 전해야 되겠다. 이제 올해가 다 갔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제가 삼십, 이십, 이십사 년간을 무의탁 노인들, 장애우들 모시고 살면서 감 따고 매실 따고 채소 심고 갓김치 담아서 팔고 하면서 오륙십 명 무의탁자 먹여 살리니라고. 그런데 시작할 때 이십사 년 전에 기도드려서 아버지 우리나라 정책이 바로 서서 복지체제 잘 이루어가면은 제가 요일 무의탁 일 제가 꼭 끝까지 할 필요 없지 않습니까? 정부가 잘하니까. 근데 우리 정부가 너무 잘하고 있어서 제가 이천십칠 년도 올해 접었지요. 아직도 새 식구를 보낼 데가 없어서 이 추위에 너무 추우니까 병원에 입원시켜 놓고 왔어요. 지난주 화요일날 집회 마치고 가니까 눈 많이 왔잖아. 추웠잖아요. 보일러 터졌더라고요.
우리는 두 부부가 그냥 꼭 끌어안으면 자는데 환자들은 거꾸로 안아줄 사람이 없어 추워서 안 돼. 병원에 따뜻한 데 입원시켜놓고 왔어. 보일러 고치려니까 칠십만 원 달래. 지금 못해. 아버지 몇 달만 참으면 봄이 돌아오네요. 좀 참아볼라요. 아버지가 보내주면은 달 것이고 안 그러면 참아볼 것이고 내가 그래도 성남에 방송국에 오는 차비는 해갖고 가야 된게라. 눈 미끄럽지 않게 해주세요. 아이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잘 들어주시니 속효성 있게 들어주셔요. 눈도 그냥 싹 녹여버리셨네. 올라오는 길이 미끄럽지 않게. 할렐루야. 감사한 것은 올해 모든 일을 마치고 마무리까지 할 수 있도록 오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 십이월 마무리를 하고 싶어서 올라왔습니다. 소가지 없지 영심이, 그지요? 영심이 좀 소가지 없어라. 언제나 소가지 없는 짓거리 많이 하고 철을 빼고 산다 그랬잖아요. 철 빼야 돼요 여러분들. 철 엮고 다니면 무거워. 자빠져도 크게 다쳐. 철이 무거워서 이렇게 철을 조금 빼고 뭐 하나 빼고 또 나사 세 개 정도 빼. 나가, 나사를 세 개 정도 빼면 빡빡하게 조여놓으면은 부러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좀 느슨하게 풀어줘. 그러면은 약간 영심이처럼 푼수기질이 좀 있는 듯. 할렐루야. 푼수기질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또 만났군요. 다시는 못 올까 생각했는데 또 오는 거 보니까 푼수짓 하고 있잖아. <laughs> 야, 십이월 마무리한다고 또 오네 또 와. 아버지 내가 잠자고 있는데 얘야 내 종아 가거라잉. 지금도 푼수야. 나사 세 개 정도 빼면 약간 분수기질 있어요. 그래야 상대방이 즐거워요. 내가 좀 망가질 때 남은 웃어요. 내가 너무 딱딱하고 목에 힘주면 웃을 일이 없습니다. 너무 권위의식이 강해 보여. 그래갖고 썩었어. 어떤 분들이 그래. 어머 목사라더니 되게 거만하네. 그 거만한 거요. 힘주는 거요 목에. 거만하다 소리는 들으면 안 돼. 거만하다가 곧 달리 말하면 교만하다가 돼요. 목사님들은 거만하면 안 돼. 그래서 조금 약간 푼수기가 있는 것이 거만하다 소리 듣는 것보다 나아. 올 십이월 이천십칠 년도를 잘 마무리하면서 한 해는 주의 종으로 선택 입은 사도 바울처럼 각 곳에 다니면서 주의 복음을 전하되 나를 위하여 한 일이 많은가 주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한 일이 많은가 우리는 결산해보자. 할렐루야. 이 시간 이후로 나는 하나님 한 해를 살면서 어떻게 일해왔는지 결산해 보겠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많이 일해왔는지 나를 위하여 많이 썼는지 돈도 주를 위하여 복음의 선교비를 많이 썼는지 나를 위하여 많이 썼는지. 오늘 저는 저를 위해서 하나도 안 썼고 복음을 위해서 성남까지 오는 길에만 썼습니다. 김밥도 누가 한 줄 사줘서 먹었습니다. 나는 나를 위해서 내 목구멍에 커피 한 잔도 오늘 아직 안 넣었습니다. 돈 안 썼습니다. 여기 오는 차비만 썼습니다. 할렐루야. 주를 위하여 썼는지 나를 위하여 썼는지 결산해 보면서 한 해 동안 일하면서 나의 의를 드러냈는지 주의 의를 드러냈는지 우리는 내 인생 일 년 산 것을 결산해보자. 계산해보자. 계산. 계산할 줄 알죠? 저는 일, 이, 삼, 사 돈 계산할 줄은 몰라. 돈 계산할 줄을 전혀 몰라. 누가 주면 거스름도 주면 받고 안 주면 아, 안 주는 건가 보다 그러고 넘어가는 사람이. 그런데 주를 위한 결산은 분명하게 해야겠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버지 이십사 년간 무의타고 오륙십 명 모시고 갓김치 장사하면서 감 따서 팔면서 저번에 누가 감 잡섰다고 인사는 하더만은 그래 감은 따서 팔고 팔다 팔다 못 팔고 남으니까 또 꽃감 깎아서 팔고 그래도 우리 목사님들 꽃감 안 팔아주대. 제가 일곱, 일곱 박스 양을 꽃감으로 깎아갖고 짊어지고 왔는데 어깨는 너무 아픈데 그래서 목사님들한테는 절대 뭐 가지고 오면 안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정말 주를 위하여 일했는지 나를 위하여 일했는지 올 한 해가 어떻게 결산될 건지를 부름받은 선지자 종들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잘 우리가 계산하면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노뎀나무 그늘 아래서 누가 죽기를 원했어요? 이야, 정말 선지자, 정말 그 귀하게 훌륭하게 쓰임받는 선지자도 노뎀나무 그늘 아래서 주여 나는 이제 이렇게 죽고 싶습니다 할 때가 있었다고 말이야. 우리도 다 그럴 때가 있었다고 말이야. 그 과정을 겪은 것이 연고대를 거쳐 나왔습니다. 차비 없어서 사십 리, 이십 리를 걸었습니다. 밥이 없어서 수제비 열 달을 먹었습니다. 정말 잘 곳이 없어서 한 대짬을 잤습니다. 그래도 나는 오직 주의 복음을 위하여 올인하고 나갔다. 그것이 오늘 주님 앞에 영광이요. 내 종아, 입을 좀 닫아놓지 말고 어디 가서든지 입을 좀 열어라. 내가 너를 통해서 한 일이 너무 많은데 내가 그 일들을 통해서 내가 영광을 많이 받고 싶다. 그래서 다 낱낱이 말하라는데 이 시간은 너무 짧은 관계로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립니다. 한 해 마무리를 아버지 앞에 열심히 잘 결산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